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어서 춘천에서 전해드립니다. 강원도 내 코로나십구 누적 환자 수가 오늘 천 명을 넘었습니다. 강원도에 따르면 원주에서 한국관광공사 직원 한 명을 비롯해 확진자 세 명이 발생했습니다. 이에 따라 원주시 반곡동 관광공사 본사 사옥이 일시 폐쇄됐고 필수 인원을 제외한 모든 직원들이 재택근무에 들어갔습니다. 동해에서는 중앙초기호 관련 확진자가 또 두 명 발생해 역학조사가 진행 중입니다. 양구에서는 휴가에서 복귀한 이십 대 군인이, 강릉에서는 동해시에 거주하는 사십 대가 확진됐습니다. 이로써 어제까지 구백구십구 명이었던 도내 누적 환자는 천여섯 명으로 늘었습니다. 정부가 오는 이십사일부터 다음 달 삼일까지 전국을 대상으로 방역 강화 대책을 실시합니다. 이에 따라 리조트와 호텔, 게스트하우스 등 숙박시설은 객실 인원의 오십 퍼센트 이내로 예약이 제한되며 예약이 완료된 숙박시설도 예매 취소를 통해 환불 조치됩니다. 또 강릉 정동진 등 해맞이 해넘이 명소와 국공립공원은 폐쇄, 스키장과 눈썰 매장 등 겨울 스포츠 시설은 집합이 금지됩니다. 스키장에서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는 것을 막기 위해 스키장 직원과 주변 상인들을 상대로 한 코로나십구 선제 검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춘천시의 경우 엘리시안 강촌 스키장 주차장에서 직원과 아르바이트생 사백여 명을 포함해 주변 음식점과 렌탈샵 종사자들의 코로나십구 진단 검사를 내일까지 진행합니다. 한편 정부는 스키장 등 겨울 스포츠 시설의 운영을 이십사일부터 내년 일월 삼일까지 중단시킨다는 방침입니다. 수도권발 코로나십구 감염이 확산되면서 홍천군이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 단계로 또다시 격상합니다. 홍천군은 내일 영 시부터 거리두기를 이 단계로 격상해 유흥주점과 감성주점 등 유흥시설 다섯 종에 대한 집합을 금지하고 노래연습장과 실내체육시설은 오후 아홉 시 이후 운영을 중단합니다. 또 백 인 이상 모임과 행사가 금지되고 종교활동도 좌석수의 이십 퍼센트 이내로 제한합니다. 홍천군은 지난달 공공숲가꾸기 현장에서 확진자가 급증해 거리두기를 이 단계로 격상했다가 팔 일부터 일 점 오 단계로 낮춘 상태입니다. 이천이 년 월드컵 사 강 신화의 주역인 이영표가 강원에프씨 대표이사에 선임됐습니다. 강원에프씨는 오늘 이사회를 갖고 이영표 대한축구협회 축구사랑 나눔재단 이사를 이 년 임기의 대표로 선임했습니다. 이영표 신임 강원에프씨 대표는 삼십오 년간의 축구 경험을 최대한 살려 최선을 다해 열심히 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. 홍천 출신인 이 대표는 선수 시절 이천이 월드컵 사 강 신화에 이어 이천육 년 독일 월드컵 원정 첫 승, 이천십 년 남아공 월드컵 십육 강 등의 성과를 일궜습니다.
춘천 엠비씨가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비대면으로 마련한 으라차차 힘내요 사진 콘테스트 시상식이 오늘 본 방송에서 열렸습니다. 이 자리에서는 김미영 씨가 출품한 힘내요 우리가 선정돼 영예의 대상을 수상했으며 한재혁 씨의 그리운 미소, 고보경 씨의 믿어요 대한민국이 각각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. 이번 사진 콘테스트는 지난 삼 주 동안 코로나십구를 함께 극복하자는 내용으로 모두 백사십여 점이 접수됐습니다. 어제 저녁 일곱 시 사십 분쯤 춘천시 근화동의 한 도로에서 승합 차량이 보행자를 들이받는 사고가 났습니다. 이 사고로 스물일곱 살 에이씨가 차에 치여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. 춘천경찰서는 승합차 운전자인 오십 대 남성이 무면허 상태로 운전을 하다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블랙박스 등 사고 영상을 확보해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춘천에서 전해드렸습니다.